뭐 하세요?
저 열심히 <laughs> 염색 중입니다. 와, 이거 미쳤다. 아니, 나 무슨 짓 하는 거야.
색이 되게 강하게 나오시네.
그러니까요, 이거 어떡해.
거의 뭐 누가 코스프레 하는 줄 알겠는데?
무서워. 망했어, 망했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날개입니다. 여러분, 저 탈색했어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지난번에 샌즈님이랑 다들 염색했었잖아요. 아, 솔직히 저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무서워가지고 안 했거든요. 근데 집 가니까 막 되게 생각나는 거예요. 중국 미용실에서 100위안 주고 했는데 오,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타오바오에서 염색약을 사서 이제 머리를 새롭게 바꿔보려고 합니다. 짜잔! 이게 제가 구매한 염색약인데요. 전 약간 애쉬한 핑크? 보랏빛을 내고 싶어가지고 이 핑크색과 연한 보라색을 두 개 구매했습니다. 구성품을 보면은 여기 염색약 두 개랑 산화제라 하나요? 이거 두 개랑 볼, 빗, 머리핀이랑 귀마개까지 줬어요. 구성품이 진짜 한국이랑 다르게 엄청 알차네요. 안에는 그냥 하얀 색깔이네요. 냄새도 딱히 별로 안 나요. 막 역한 냄새도 안 나고 그렇다고 향긋한 냄새도 아니고 그냥 바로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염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박. 오, 전 진짜 바른 지 얼마 안 됐는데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. 대박이야. 냄새는 별로 역하지 않아요. 되게 약해요. 그리고 막 엄청 코를 찡하게 하는 그런 독한 냄새도 아니고 은근히 약간 포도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뭐 하세요?
저 열심히 <laughs> 염색 중입니다. 와, 이거 미쳤다. 아니, 나 무슨 짓 하는 거야.
색이 되게 강하게 나오시네.
그러니까요, 이거 어떡해. 무서워.
거의 뭐 누가 코스프레 하는 줄 알겠는데?
망했어, 망했어.
근데 이미 발랐으니까 열심히 하길 바래요.
네, 알겠습니다. 나중에 봐요, 여러분.
2,000 years later.
여러분, <laughs> 지금 염색한 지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어요. 원래 30분이면 충분하다고 하는데 저 혹시 색깔이 잘 안 나올까 봐 걱정돼가지고 1시간을 더 기다려봤습니다. 그러면 지금 제가 얼른 가서 머리를 씻고 올게요.
여러분, 저 씻고 나왔어요. <gasps> 색깔 너무 대박이지 않아요? 저 진짜 완전 만족해요. 진짜 너무 이뻐. 제가 생각했던 그 색깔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. 대박. 냥. 완전 좋아. 그리고 혼자 염색했지만 나름 골고루 잘 됐어요. 제가 2개 샀는데 딱 적당하더라고요. 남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았어요. 이번 제품에 대한 제 점수는요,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색깔이 진짜 완전 진짜 그 그림체에 있는 그대로 나왔고요. 두 번째는 가성비가 진짜 대박이에요. 아까 두 개에 48위안이었잖아요. 거기다가 구성품도 완전 좋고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 염색약 냄새가 강하지 않아요. 바르면서 느꼈던 건데 원래 염색약 하면은 처음에는 약간 달콤한 그런 좋은 향이 나지만 나중에 씻고 이럴 때는 안 좋은 향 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씻고 나서도 괜찮아요. 염색약 냄새 같지도 않아요. 그리고 머릿결은 머리 처음 감을 때는 되게 부드러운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이 정도로 부드러워도 되는 건가? 싶을 정도였는데 이게 머리를 말리고 나면서 얘가 좀 마르니까 좀 뻑뻑해지는 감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염색약 때문인지 아니면 제가 탈색을 해가지고 그런 건지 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. 한번 빗어볼까요? 그러면 이게 제가 탈색만 하고 머리 처음 감았을 때는 머리가 안 빗기더라고요. 한번 빗어볼게요. 헉, 대박! 오! 완전 잘 빗겨요. 그때는 진짜 여기서부터 엉켜가지고 완전 힘겹게 빗어 내려왔는데 헉, 오! 되게 만족스러워요. 물론 이렇다고 해서 제 머릿결이 좋아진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감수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 저의 염색약 리뷰 어떠셨나요? 곧 샹시이라고 중국의 11월 11일 광군절이 시작되는데요. 여러분 혹시 염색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 꼭 담아가세요. 그럼 오늘도 날개의 타오바오 리뷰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제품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끝!